상대의 원료법칙.
안녕하세요. 상대의 원료법칙. 오늘은 아, 오징어 먹물 색소와 블랙칼라에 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늘 그렇지만 음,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것들, 그날 그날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것들, 그리고 그때그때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것들을 어, 주제로 이제 실험을 진행하고 그 실험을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 이 실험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오징어 먹물 분말, 갑오징어에서 추출한 먹물을 수분을 제거한 뒤에 분말화 시켜서 균질화라고 하죠. 분말을 아주 미세하게 만들어서 어, 모아놓은 것들, 이런 형, 성상입니다. 보시면은 이런 게죠. 이런 성상이고요. 오징어 먹물 분말을 사용하고 싶지만 오징어 먹물 분말이 가지는 단점이 굉장히 많아요. 키로당 뭐 이게 가격이 오를 때는 키로당 이십만 원 가까이 가기도 하고, 또 제품이 수분산성입니다. 물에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처음에는 퍼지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됩니다. 어, 퍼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얘 하루만 지나면 다시 가라앉아 있어요, 다. 그래서 위에는 맑은 물만 떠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성상을 봤을 때는 오징어 먹물 분말인데 오징어 먹물처럼 보이게 하려면 굉장히 많이 넣어야 돼요. 어, 이 먹을 갈듯이 계속 투여량을 늘려가지고 나, 어, 넣어야 그렇게 검은색이 보입니다. 지금 이게 흰 배경이 아니라서 잘 안 보이실 텐데, 흰 배경에 보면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회색 정도의 느낌, 탁하다라는 정도의 느낌이고, 이걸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진짜 투여량을 늘린다. 어, 투여량을 이 정도 되면 한 뭐 이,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십만 원짜리면은 뭐 몇천 원까지 이제 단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사실 색소를 쓸 일이 없습니다. 그냥 색소 안 쓰고 진짜 원물을 쓰거나 아니면 제품의 그 특성을 고려해서 다른 원료를 좀 바꿔야 되겠죠. 이 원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됩니다, 사실. 그래서 그래서 오징어 먹물 분말을 쓰면 요 정도, 어, 투여를 해야 제가 보기엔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는 넣어야 이 정도 색깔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완을 한 게, 어, 오징어 먹물 분말 색소 또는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을, 어, 대체할 수 있는 게 이런 식의 성상을 가진 블랙칼라라고 하는 제품인데, 블랙칼라가 이런 엑스, 그 분말이 있고요. 분말도 보면 이런 식이에요. 근데 분말은 오히려 색상은 잘 나오는 편입니다. 이렇게 보면 어, 효율은 굉장히 좋아요. 이게 그러니까 적은 양으로도 아까 오징어 먹물 분말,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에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도 어쨌든 색은 비슷해집니다. 아, 그런데 이걸 자세히 보면 여기 화면상으로는 잘 반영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빨간색도 보이고 파란색도 보이고 노란색도 보이고 그래요. 이게 <laughs> 시간이 지나면서 색소의 방향이 조금씩 달라지게 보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미술 시간에 배웠던 삼원색의 원리에 따라서 색을 혼합을 해서 제품을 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작업을 하게 되면 어, 빨파노 삼원색의 원리에 의해서 검은색이 나오긴 하지만 완전 검은색은 아니죠. 검은색과 같은 진한 검은빛의 어, 색이 구성이 되는 거지 검은 건 사실 아니거든요. 완전 검은색은. 그래서 이 색소들이 또 삼원색 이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색이 빠질 때에는 또 한 가지씩 빠집니다. 그럼 나중에 남는 색은 사실 어, 제일 오래 버티는 색이 그 색의 끝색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식의 구성이 가능하고, 또 액상, 블랙칼라를 어, 이제 액상으로 구성을 해서 이런 식으로 어, 뚜껑에 묻은 색만 보여드리면 검죠. 검은 것 같죠. 검은 것 같은 겁니다. 이게 검은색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색상으로 가게 되는데, 저는 오늘 이 블랙칼라 이공이공이라고 하는 그 검은색 블랙칼라 액상으로 된 색소하고 이 오징어 먹물 분말하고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퍼짐은 이런 식으로 퍼지고요. 천천히 가루가 떨어지는 게 보이시나요? 근데 이게 수분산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수분산으로 하게 되면 제품의 균질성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퍼짐 현상이 퍼졌다고 하기보다는 어 그냥 섞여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오징어 먹물 지금 분말을 보여드렸고 바로 퍼짐 보이죠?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이 아니라 이건 블랙칼라를 혼합하면 이런 식으로 혼합이 됩니다. 바로. 그리고 저어주게 되면 거의 검은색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오징어 비슷한 양을 넣었을 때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과 블랙칼라 이공이공은 이 정도의 차이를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보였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 네, 이 정도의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어, 제가 어느 그 개발 중인 음, 팀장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팀장님께 이거 어느 정도 넣어야 돼요? 말씀을 하셔서 어, 보통 색소하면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에서, 어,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정도도 많이 넣는 겁니다. 이 정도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색이 안 나온다. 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시길래 더 넣어보, 더 넣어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색소가 그 어느 정도 색이 안 나온다. 그럼 투여량을 늘려보고 또 농도를 짙게 해서 뭐 십 퍼센트까지도 투여해서라도 우리가 원하는 색이 나오면 거기서 이제 원가를 커버할 방법을 찾는다던가 아니면 제품의 어떤 그 컨셉을 바꾼다던가 이, 이런 걸 고려해야 될 텐데, 우선 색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를 경우에는 우선 색소를 농도를 가장 짙게 할 수 있는 한 한번 해보고 우리가 원하는 색이 나오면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대체를 할 색소를 찾거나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우선 그 오징어 먹물 색소를 찾고 있지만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이 어 워낙 가격이 비싸고 또 잘 혼합이 안 되고 또 나중에 음료나 액상 제품에서는 가라앉을 수 있고 이런 걸 커버하기 위해서 블랙칼라 이공이공이라고 하는 어떤 그 삼원색의 원리를 활용한 천연색소 혼합물을 사용을 하고요. 혼합제제를. 이 혼합제제도 부족한, 부족하다 그러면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을 더 넣던가 아니면 이 블랙칼라라고 하는 혼합제제를 투여량을 늘리던가 해서 어, 색을 커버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을 꼭 써야 됩니까? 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 중에 있는 특정 성분을 쓴다던가 아니면 어떤 제품에 오징어 먹물이라는 단어를 꼭 넣어야 돼요. 그 제품에. 그러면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이 꼭 필요하죠. 그래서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을 투여하는 양은 뭐 영 점 오에서 일, 뭐 이 정도로 최소화 시켜주고 그 제품이 들어갔다는 특성을 드러내주고 또 다른 색소 성분들로 그 식감을 개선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이 어, 투여된 오징어 먹물면이라던가 오징어 먹물 소스라던가 아니면 뭐 이런 원료들을 같이 쓸 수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먹는 숯, 숯가루를 넣으면 안 되냐, 식용 숯가루인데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뭐 된장이나 이런 거 할 때 보면 재우다 보면 어, 숯을 넣기도 하고 그렇게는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발암물질이나 이런 성분들이 검출되지 않을까, 좀 위해 요소들이 발견되지 않을까 해서 어, 걱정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이런 성적서나 또 제품에 대한 검증이 확실하게 된 것이라면 숯가루도 괜찮긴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 우선 오징어 먹물에 한해서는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이라는 원료가 있고, 갑오징어에서 추출한 이 먹물 분말로 해결이 안 되는, 어, 색의 발현일 경우에는 이렇게 삼원색의 원리를 이용해서, 어, 블랙칼라를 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원료를 사용할 때 오징어 먹물 분말을 같이 사용하거나 혼용하거나 투여량을 늘리거나 해서 색을 커버할 수 있다. 아, 그리고 분말과 액상 제품이 모두 다 있으니까 고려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오징어 먹물, 먹물 추출 분말 그리고 블랙칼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블랙칼라 또는 오징어 먹물 추출 분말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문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